안녕하십니까, 약들약의 고약사입니다. 화이팅 먼저 외치고 시작하겠습니다. 화이팅! 오늘은 우리 몸에 만성염증이 있나 없나 확인하는 방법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런 증상이 있으면 만성염증이 있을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만성염증이라는 개념 자체가 현대의학에서 일반적으로 받아들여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검사법이 특별한 게 없고요. 확립되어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만성염증이라는 것 자체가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과거에 제가 봤던 책, 그 아프다면 만성염증 때문입니다라는 책에 소개된 만성염증 그 체크리스트를 기반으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고요. 이제 만성염증이 뭔가부터 한번 우리가 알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항목을 사 번부터 체크리스트가 나오거든요. 급하신 분들은 이 뒤로 넘기시면 될 것 같아요. 시간은 밑에 써드릴게요. 만성염증이라는 게 뭘까요? 일반적인 염증 반응이라는 거는 외부 자극 혹은 외부 이물질이 들어와서 우리 몸에서 발열과 부종과 통증, 발적 이런 게 생기는 거고요. 염증이라는 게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 우리 몸을 보호하고 빨리 치료하기 위해서 우리 몸을 위해서 일어나는 반응인데, 어, 이런 것들이 보통 초기에 생기면은 일반적인, 어, 염증, 급성염증 이렇게 표현을 하고요. 이런 게 이제 어떤 원인에 의해서 약하게 지속적으로 나타날 때가 우리가 만성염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일반적으로 만성염증은 짧게는 육 개월 이상, 보통 한 일 년 이상 지속적으로 염증 반응이 나타나는 게 만성염증이고요. 그래서 급성염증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는 휘발유를 부어서 타오르는 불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만성염증은 모닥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맨날 장작을 놓고 살살살 태우는 그런 불입니다. 어, 휘발유 같은 경우는 우리가 확 타오르기 때문에, 어, 인지를 하고 병원 가서 뭐 진통제나 스테로이드, 뭐 항생제 같은 걸 먹고 급한 불을 끌 수 있죠. 그런데 이런 모닥불 같은 경우는 은근히 우리 몸에 염증을 유발하면서 우리가 인지 못할 정도로 길게는 수십 년 동안 염증을 지속적으로 유발해서 우리가 눈치를 챘을 때는 이미 몸이 많이 문제가 생겨있는 그런 상태가 되는 염증이 이런 만성염증, 모닥불입니다. 만성염증이 만병의 근원이라고 주장하는 전문가들도 많이 있고요. 근데 이제 일반적인 학설은 아니에요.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성염증의 원인과 유발 질환, 만성염증 때문에 생기는 대표 질환을 한번 알아보면, 만성염증의 원인은 우리 몸에서 지속적인 염증을 유발할 수 있는 외부 인자나 아니면 우리 몸에서 생기는 어떤 반응 때문에 생기는 건데요. 대표적인 게 일단 스트레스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우리 몸에서 코티솔이라는 염증을 억눌러주는 호르몬이 나오고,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은 코티솔이 고갈되면서 부신 고갈증이 오면서 염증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염증도가 올라가는 상태가 되는 거죠. 스트레스라는 게 일시적으로 받고 사라지는 게 아니고 우리가 살면서 지속적으로 받아오고 특히 현대인들은 오랫동안 받아오기 때문에 염증이 지속 유지가 되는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트레스를 이겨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 되는 거죠. 나중 영상에서 이런 만성염증을 케어할 수 있는 어떤 방법들과 그 다음에 영양제들을 한번 총 종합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오마비나 오마비디유씨, 엠에스엠, 커큐민, 뭐 항산화제 이런 것들을 말씀을 드렸는데 좀 조합을 잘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말씀드리고 평생 동안 먹어두면 좋은 이런 조합들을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만, 비만 세포가 염증 유발인자를 분비한다는 건 많이 알려져 있죠. 그러니까 체중이 높아지면 염증도가 올라간다. 살 빼셔야 돼요. 그리고 운동 부족, 이건 뭐 당연한 거고 살찌죠. 그리고 운동 부족하면은 우리 몸의 생리활성도가 떨어지면서 염증을 제거할 수가 없게 됩니다. 우리가 밥을 먹는 시기도 문제가 많이 됩니다. 이 시기가 어떤 거냐면 그 고당, 그러니까 당 수치가 높거나 탄수화물 수치가 높은 걸 많이 먹으면 그 에이지라는 그 당 분해 산물이 우리 몸에 전형적인 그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인자입니다. 그래서 그 탄수화물이나 당을 많이 먹는 그 식습관이 어, 염증을 유발한다. 식습관을 교정하고 운동하고 살 빼는 게 가장 기본이다. 스트레스를 이겨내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알오에스, 이게 산화적 손상을 유발하는 그 활성산소죠. 이런 그 산화물들이 우리 몸에서 잘 처리가 안 될 때 만성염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고, 그리고 흡연이나 술 이런 것들이 염증을 유발하고요. 미세먼지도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요인, 그 다음에 환경호르몬, 외부 독소 이런 것들이 만성염증을 유발하는 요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방법 알아야 됩니다. 명상과 취미활동, 그리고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일반적으로 만성염증이 생기면, 어, 유발되는 질환이 또 있습니다. 어떤 질환들이 생기냐면은, 어, 만병의 근원이 만성염증이라고 하기 때문에 만병의 근원, 대부분의 질환들은 다 만성염증 때문에 생긴다라고 보시면 되고, 가벼운 면역계 질환부터 뭐 감기에 자주 걸리고 뭐 아토피가 생기고 이런 건 당연한 거고, 암도 만성염증이 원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 전문가들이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치매, 치매도 만성염증이 원인이라고 제가 거듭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면역계 질환, 면역이 틀어져서 생기는 것들, 뭐 류마티스 관절염, 크론시병, 베체트, 루푸스 이런 것들 다 만성염증 때문에 어, 원인이 돼서 발생하는 거고, 뭐 천식이나 심혈관 질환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만성염증 때문에 생기는 어, 질환입니다. 이거는 따로 영상으로 한번 왜 그런가 디테일하게 한번 파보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제 본론, 우리 몸의 만성염증의 체크리스트를 한번 보시고요. 이거는 제가 작년에 봤던 책에 있던 체크리스트인데 만성염증을 다시 한번 보면서 음, 있길래 괜찮아 보여가지고 한번 가져왔고요. 제가 거듭 말씀을 드리지만 외국에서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만성염증이 뭐 병을 유발한다 이런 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뭐 규명이 되거나 인정을 받고 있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 않을까라고 이제 추정을 하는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어떤 기준은 없습니다. 이렇게 체크리스트라는 거는 어떤 뭐 학회나 어떤 단체에서 발표한 데이터가 아니고 이 만성염증을 어, 공부하신 이 책 저자가 설정해 놓은 거고요. 나름 근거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염증이라는 게 생기면 가장 쉽게 알 수 있는 거는 염증이 생기면 열이 나고 통증이 생기고 붓고 빨갛게 이렇게 발적이 생긴다고 말씀드렸죠. 그런 게 나타나는 만성염증도 있습니다. 보통 이제 몸이 많이 망가지면 그런 게 나타나는데 일반적으로 만성염증은 잘 나타나지 않죠. 그래서 캐치하기가 어려운데 이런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그냥 이렇게 할 수 있겠구나 정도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항목이 총 열여덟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열 가지 이상이 해당되면은 만성염증을 좀 걱정해라 이렇게 저자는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 개에서 아홉 개 사이면 주의하자 요 정도고 영 개가 만성염증이 없는 상태. 이게 절대 영 개가 나올 수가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열 개 미만을 목표로 찍어보는데 쉽지 않더라고요. 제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푹 잤는데도 피로가 안 풀림. 이건 누구나 다 해당됩니다. 이건 좀 약간 애매하죠. 치주염이 있다. 저 치주염이 가끔 생겨요. 치주염이 있다는 거는 이게 대표적인 만성염증의 신호가 치주염으로 보는 경우도 있거든요. 우리 몸에 염증이 있으면은 보통 약한 대로 염증이 발현이 되거든요. 어떤 분들은 얼굴에 갑자기 여드름이 난다든지 어디가 붓는다든지 두드러기가 난다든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잇몸이 가끔 부어요. 피곤하거나 그럴 때 그런 식으로 나타나는 거죠. 복통이 있는가? 통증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장의 어떤 염증 때문에 통증이 생기는 건데 이런 것도 만성염증이 하나 인자로 보기 때문에 저는 복통은 거의 없는 편이고요. 피부 트러블이 있는가? 말씀드렸죠. 알러지나 염증, 여드름 같은 게 생기나 안 생기나를 보셔야 됩니다. 이 면역계, 그러니까 알러지 반응 자체도 만성염증 때문에 기인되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어, 없고 또 기분의 저하가 있는가? 어, 나중에 설명을 한번 드릴 건데 우울증이나 수면장애 이런 것들도 만성염증의 원인이라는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일단 두 개 해당. 생활 패턴, 이 패턴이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만성염증이 생길 수 있는 생활 패턴이라는 거죠. 걷기를 좋아하지 않으면 걷기 좋아하는 편이고요. 앉아있는 시간이 길다, 해당. 저 앉아있는 시간이 하루에 한 열 시간, 여덟 시간, 열 시간 되는 것 같아요. 흡연자는 아니고. 장 트러블이 있는가? 장 트러블 거의 없고요. 스트레스 많이 받은, 오케이. 스트레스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네 개 이미 해당됐고요. 자, 식생활. 먹는 게 중요하죠. 이 먹는 거가 여기에 해당되면은 어, 만성염증이 생길 수 있는 식습관이라는 겁니다. 생선보다 고기 선호. 생선에 불포화지방산이 많기 때문에 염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데 고기를 많이 먹는 분들은 그게 안 되겠죠. 오케이. 저는 고기를 아주 좋아합니다. 단 거 많이 먹는다. 오케이. 말씀드렸죠. 당은 만성염증을 유발한다. 튀김, 패스트푸드, 과자, 정크푸드. 오케이.
채소를 안 좋아함. 채소 좋아하는 편이긴 한데 많이는 안 먹습니다. 체크. 여기서 네 개 이미 해당. 자, 검사, 이제 이게 명확한 지표죠. 이십 세 이후에 체중이 급증. 오케이. 제가, 어, 스물여덟, 아홉 대 칠십 킬로그램 초반이었는데 팔십 킬로그램 초반까지 올라갔습니다. 혈당치가 기준보다 높다. 다행히 해당은 안 되고 고지혈증도 없는 것 같고요. 씨알피, 이게 C reaction protein이라는 건데 보통 염증, 급성염증을 보는 지표예요. 이 수치가 높으면은 보통 염증이 있는 건데 여기서 하이 센시티브, 그러니까 고민감도 씨알피 protein 체크하는 게 있거든요. 에이치에스 씨알피라는 이걸 검사하는 걸로 보면은 보통 일 밀리그램 per 데시리터 이하일 때가 문제가 없는 거고 일 이상일 때가 이제 문제가 있는 거다. 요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에이치에스 씨알피 검사하는 곳이 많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검사가 뭐 만성염증을 나타내는 지표가 아니다, 맞다, 전문가들마다 찬반이 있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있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아무튼 간에 저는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니까 몰라요. 이거는 씨알피 검사는 해본 적이 없다. 해당되는 걸 보면은 하나, 네 개, 다섯 개에다가 아홉 개. 여기 항목에 열 개 이상이 해당되면은 이미 만성염증일 수 있으니까 주의하자. 한 개에서 아홉 개에 해당되면은 만성염증으로 갈 수 있으니까 주의하자. 영 개는 아주 클린하다. 아, 영 개는 될 수가 없다고 봅니다. 왜냐면 푹 잤는데도 피로가 안 풀린 느낌을 받는 분들이 거의 있지 않을까요? 아무튼 간에, 음, 저는 아홉 개 간당간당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 운동도 안 하고 있어가지고 하, 좀 찜찜한데 일단 영양제빨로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만성염증을 컨트롤하는 영양제는 제가 따로 좀 최신 버전으로 한번 정리해 볼게요. 고약사의 생각. 어, 이 만성염증이라는 게 만병의 근원이다, 이렇게 많이들 보고 있고요. 이 만성염증의 어떤 신호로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을까? 대부분 검사법도 없고 그냥 추상적인 개념이거든요. 그런데 이런 데 해당이 되면은 아, 주의는 해야겠다, 이 정도만 아시면은 어, 되게 성공이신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먹는 식습관 교정, 생활 습관을 교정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이겨내는 방법, 그리고 도움이 되는 보충제를 먹으면 도, 어, 좋겠죠. 제가 보충제는 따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이 정도로 마무리 지어야겠네요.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